2019년 1월 17일 내 인생은 망했다. 무려 7년간 달려왔던 나의 꿈, 세계여행. 나름 로고도 만들었다.
흥청망청.
내 나이 22살. 좋은 직장을 구해 1년간 세계여행 경비를 탄탄대로 모은다. 낮에는 일, 퇴근 후엔 영어와 스페인어 공부. 그야말로 선비가 따로 없다.
얼쑤!
가만 보면 아주 기특하고 이뻐.
음?
퇴사 후 여행 준비를 마치고 내 주변 사람들과 작별 인사도 깔끔하게 끝낸다. 그리고 2019년 1월 9일 나는 꿈을 이룬다. 끼요! 하지만 7일 후 나는 실패자가 된다. 모든 건 완벽했었다. 여행 경비, 여행 준비, 주변 사람들과의 인사. 하지만 내 자신에 대한 준비를 끝마치지 못한 것이다. 일주일간 너무 답답했었는데 그 이유가 바로 두려움 때문이었다. 수십 번을 여행 다녔는데도 처음 느껴보는 감정이었다. 덜컥 겁이 나니 많은 생각이 들었다.
왜 내가 이걸 시작했지?
왜 나는 성격이 이지랄이라 외로울 걱정을 벌써부터 하는 거야?
신나지도 않을 여행을
스트레스 받아가면서까지 해야 될까? 2019년 1월 17일 나는 한국에 들어왔고 패배자가 되었다. 나는 평생 내 인생에서 슬럼프가 없을 거라 생각했다. 걱정 고민 따위 하루 만에 툴툴 털어버리는 내게 큰 고비가 왔다. 7년을 꿈꿔왔던 것을 포기해버리니 내가 진짜 할 수 있는 게 있을까? 하는 생각이 들었다. 차라리 복학을 하고 자격증이나 따서 취업 준비나 할까?
내가
원하는 거 하는 게 다 좋은 것만은 아닌 것 같아.
그래.
나도 이제 현실을 깨달아야지. 이렇게 2개월을 고민 후 다시 여행길에 올랐다. 대신 1년 6개월을 계획했던 세계여행을 차근차근 하기로 했다. 힘들면 집으로 돌아와도 된다는 생각을 하니 다시 여행을 즐기게 됐다. 긴 시간 동안 한 목표만 보고 달려왔지만 그 꿈이 좌절됐을 때 아무것도 잃은 게 없는 줄 알았는데 나는 더 단단해져 있었다. 현재 내 세계여행은 진행 중이다. 나에게 있어 세계여행은 단순한 여행이 아니다. 나를 움직이게 만드는 원동력이자 꿈이다. 그러기에 내 목표가 이루어질 때까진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. 나는 아직 실패자도 패배자도 아니다. 끝날 때까지 끝내지 않을 거다.